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인간 아담은 결혼 적령기의 그 성인의 모습으로 창조하신 것 같아요, 느낌상. 그런데 왜 예수님은 성인 적령기의 모습이 아니라, 결혼 적령기가 아니라 왜 아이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을까? 이 또 호기심이 또 생깁니다.
네, 네. 그 아담은 진짜 태어나자마자 어른이고 결혼했잖아요.
예.
네.
어, 근데 예수님은 아기로 태어나셔서 예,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는 삼십여 년을 우리처럼 이제 과정을 겪으셨고, 이제 아담은 몸은 성인으로 태어나 창조됐지만은 이 속 사람은 성장할 시간이 없었어요.
음.
성장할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뱀하고 맞닥뜨려서 음. 넘어가 버린 거죠. 음. 근데 예수님은 아이로 태어나셔서 충실하게 누가복음에 보면 지혜와 키가 자라가는, 어, 어, 신앙 안에서 이렇게 자라가는 과정을 충실히 겪으시고 삼십여 세쯤 되었을 때 뱀, 사단을 만나서 먹음직, 보암직, 탐스러운 그, 그것들을, 어, 그 사탄의 유혹을 멋지게 물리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크죠. 어, 우리, 우리도 어, 이 땅에 살면서 꼭 성숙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어, 예수 믿자마자 어, 슈퍼맨이 되지 않는다는, 예수 믿자마자 영적 전사가 되거나 <laughs> 예수 믿자마자 신령한 사람이 결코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예수님마저도 삼십여 년이 성숙 과정이 있은 후에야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상태 되신 것처럼 우리도 충실하게 신앙생활에 성숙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과 아담을 비교하면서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음.